度獲得亞洲電影大獎，提名最佳女主角。今就係佢首度獲得亞洲電影大獎。
아, 아쉽게도 탕웨이 씨가 허리를 부상을 당하셔서 음, 이 시상식을 꼭 오고 싶어 하셨는데 정말 크게 아쉬워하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대신 아, 이 묵직하고 멋진 트로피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만약에 제가 탕웨이 씨였다면 음, 수상소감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 같습니다. 어, 자신의 배우 인생을 완성시켜준 박찬욱 감독님한테 감사드립니다라고 얘기했을 것 같고요. 어, 멋진 배우 박해일 씨와 함께한 많은 배우분들과 또 예술가 스태프들한테 너무 고맙다는 얘기를 전해줬을 것 같습니다. 잘 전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